시니어 건강지킴이 왕진! 오늘 주제는 치매, 뇌졸중과 더불어 삼 대 노인성 뇌질환으로 꼽히는 병입니다. 전설적인 복서 무하마드 알리도, 잔인한 독재자 아돌프 히틀러도 무릎 꿇게 만들었지요. 소리 없이 다가오는 노년의 공포, 그것은 바로 파킨슨병입니다. 치매 다음으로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앓는 질환이 바로,
건강한 노후를 위협하는 파킨슨병. 무엇이 궁금하십니까?
예, 그 저 수전증이 나타나면 무조건 파킨슨 병입니까?
두 의사가 전하는 파킨슨병의 모든 것.
제가 첫 번째 준비한 특급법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 바로 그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자, 그럼 함께할 주인공부터 만나보시죠.
저희 고덕 리엔파크 삼 단지 경로당은 두 달에 한 번씩 열린 음악회를 공연하고 있으며 한 달에 두 번 고덕천에서 환경미화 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강동구에서 가장 모범적이고 활동적인 저희 경로당을 찾아주신 왕진팀 환영합니다.
자, 아버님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왕진원 한의사 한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아버님 어머님들 제가 먼저 질문 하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도 혹시 알츠하이머라고 들어보셨지요? 예, 즉 치매를 얘기를 하는 건데, 혹시 나는 알츠하이머, 치매가 걱정이 된다, 한번 손 들어 주실까요? 아, 그러지요. <laughs> 그럼 혹시 나는 파킨슨병이 걱정이 된다. 치매는 방금 전에 다들 이렇게 손을 드셨어요. 근데 파킨슨병은 뭐지? 파킨슨병이 왜 걱정이 되지? 그러지요, 어머니. 근데 놀랍게도 치매 다음으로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앓는 질환이 바로 파킨슨병입니다. 파킨슨병이 뭔지도 잘 모르겠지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파킨슨병에 대해서 파킨슨병이 무엇이고 그리고 이걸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는지 제가 전문의 선생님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성강현 원장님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남기세병원에 근무하는 신경외과 전문의 성강현입니다.
제일 걱정하시는 뇌질환 어떤 거 있을까요? 보통 그렇죠. 뇌졸중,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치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말씀드린 파킨슨병이 삼 대 뇌질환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파킨슨병은 머리에 도파민이라는 신경 그 전달 물질이 있는데, 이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는 세포들이 줄어들어서 오는 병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뇌에 그 신경세포들이 줄어들어서 오는 퇴행성 뇌질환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는데, 그럼 이 파킨슨병은 왜 발생할까요? 우리가 파킨슨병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원인을 잘 알 수 없는 특발성 파킨슨병이 있고, 두 번째로는 뇌출혈이나 감염 또는 외상, 약물 때문에 발생하는 이 차성 파킨슨병이 있어요. 그래서 이 증상이 어떤 건지를 알아야 우리가 진단을 할 수 있으니까 증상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원인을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증상을 잘 눈여겨서 봐야 되는데, 파킨슨병에서 가장 흔하게 있는 것은 손떨림인데, 이 손떨림이 특징적인 게 가만히 있을 때 손이 떨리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손을 앞으로 내밀어서 잡으려고 할 때 떨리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을 때 손이 이렇게 벌벌벌 떠는 분들이 많으시고, 이게 양쪽보다는 한쪽부터 오는 분이 많으세요. 진행을 하면 발도 같이 떨리게 되는데, 발도 양쪽 다 떨리는 분들이 있지만 한쪽이 떨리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나중에 파킨슨 환자분들 신발을 보면은 특징적으로 한쪽 신발 밑창이 좀 많이 달아 있는 것이 잘 있어요. 그리고 파킨슨 환자의 얼굴을 제가 흉내내 볼게요. 뭔가 화난 표정이죠. 파킨슨 환자분들은 얼굴 표정이 없어지세요. 그래서 주변 분들이 봤을 때 뭔가 화나, 화가 난 표정, 그런 것들이 생기면서 걸음걸이를 걸을 때 허리가 굽어지면서 보폭이 좁아지세요. 엉금엉금 애기들처럼 걸으시는데, 이게 나중에 더 진행을 하면은 앞으로 몸을 굽혀지면서 이렇게 무표정한 얼굴로 이렇게 떨면서 걸어 다니시는 게 전형적인 파킨슨 걸음걸이가 됩니다. 이런 운동 증상 외에도 나중에 자율신경계 증상이 나타나는데, 소화장애라든지 또는 변비가 심해져서 변비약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이게 나중에 더 진행을 하면은 머리에 피부염도 생기시고 잠도 잘 못 주무시고 자다가 발차기를 한다든지 잠꼬대를 심하게 한다든지, 여기서 이제 마지막 단계로 가면은 치매나 우울증 같은 정신 증상까지 같이 생기세요. 하지만 이제 더 무서운 것은 파킨슨병의 이런 증상뿐만 아니라 결국에 합병증으로 사망하시게 되는데, 파킨슨병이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폐렴이나 욕창, 또 걸음걸이 때문에 넘어져서 골절 등으로 사망하시는 경우가 많으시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치료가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킨슨병이 어, 이런 무서운 병이 나에게도 왔는지 자가 진단을 하는 게 중요, 중요하겠는데 어떻게 파킨슨병을 자가 진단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파킨슨병의 자가 진단법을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되면은 파킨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가만히 있는데도 손발이 자주 떨린다. 걸을 때 구부정한 느낌이 든다. 글씨를 잘 썼는데 글씨가 이제 삐뚤삐뚤해지기 시작하고 얼굴이 남들이 봤을 때 화가 난 거 없는데도 무뚝뚝하게 굳어진다. 그리고 단추를 잠그고 풀기 힘들다. 특별한 이유 없이 목소리가 달라진다. 걸을 때 발이 끌리는 느낌이 든다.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의 의심이 되면은 병원에서 전문의와 상의를 좀 요하는 증상이니까 이런 증상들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파킨슨병의 치료법은 우리가 크게 약물치료, 수술 방법, 그 다음에 운동치료, 어, 식이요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어, 파킨슨병은 초기에는 약물치료에 굉장히 잘 반응하는 병이에요. 초기에는 그 약물치료로 잘 치료가 되는데 이게 나중에 후기로 가게 되면은 그런 약을 먹어도 이 행동이 계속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는 행동을 개선하기 위해서 뇌 수술까지 하기도 합니다. 이런까지 수술까지 가지 않고 어, 잘 치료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운동요법인데, 환자분들께 저희가 권해드리는 운동요법은 자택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거. 첫 번째, 계단 걷기. 두 번째, 자전거, 실내 자전거 타기. 세 번째, 쪼그렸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인데, 이것들은 이제 다 어떤 거 하나 말씀드린가 하면 허벅지 쪽에 근육 운동 할 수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택에서 삼십 분 정도 적당하게 땀이 날 정도로 운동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 두 번째, 환자분들 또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가져하시는 식품은 어떤 것들이 좋으냐, 뇌신경을 보호하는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것들은 아, 식품 중에서 색깔이 분명한 것들이 있죠. 파프리카나 당근, 토마토, 브로콜리 같은 제품에는 비타민 C와 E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식품들, 또 과일 중에서는 딸기나 사과, 그다음 베리류 그런 것들을 당뇨 없으시면은 드시는 것들이 많이 도움이 돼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이 제일 중요해요. 여기 같이 계신 분들 서로 얼굴 보시고 상태 보시면서 혹시라도 조금 의심이 되거나 불편한 게 있으시다 그러면은 병원에 가셔가지고 전문의와 상의를 하시고 건강한 노후 생활 보내시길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버님은 어떻게 성강현 원장님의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네. 네, 파킨슨병이 참 무섭지요? 네. 네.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들께서 강의를 들으셨기 때문에 분명히 궁금증들이 있으시고 아마 주변에서 들은 얘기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파킨슨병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진 의사에게 직접 묻고 시원하게 답을 듣는 왕진 의사에게 물어봐! 지금 시작합니다.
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질문 해도 저 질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어떻게 궁금하십니까, 어머니?
예. 예, 파킨슨병은 노인들만이 걸리나요? 예.
파킨슨병이 노인들만 과연 걸리는 걸까? 라고 질문 주신 거죠, 어머니?
예, 예, 예.
예, 어머니.
자, 대답드리겠습니다. 파킨슨병은 원래 어른들에게 많이 생기는 게 맞는데 최근에는 젊은 사람들한테도 조금씩 있어요. 우리가 이제 중년에서도 생길 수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특징적으로 있는 것은 유전성 요인이 좀 높으신 분들은 나이가 아주 많지 않아도 파킨슨병이 있을 수 있다. 흔치는 않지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 예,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어떻게 궁금하셔요, 어머니?
예, 예, 파킨슨 병이 치매라고도 하는, 하는 사람도 있던데요. 맞나요?
어머니께서 궁금해하신 거는 파킨슨병도 과연 치매냐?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머니. 네.
아, 아니다고.
파킨슨병은, 치매는 우리가 이제 뇌에 생기는 그 퇴, 퇴행성 질환들을 총칭해서 말하는데 치매를 일으킬 수 있는 질환들이 한 팔십 가지 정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환자분이 잘 아시는 알츠하이머 치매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통상적인 기억력도 떨어지고 생각도 둔해지고 그런 것들, 그런 제일 유명한 병이 알츠하이머 치매인데, 파킨슨병은 행동이 느려지는 종류의 병이에요. 손떨림, 그다음 다리 떨림, 그다음에 얼굴이 굳어지는 그런 종류의 병인데, 파킨슨병도 치매의 일종이긴 한데 어, 파킨슨병이 치매와 똑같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아버님 어떤 게 궁금하신지요, 아버님?
호두가 뇌에 좋다고 들었는데 파킨슨 병에도 좋은가요?
아버님, 어머니께서 호두를 까서 보시면 뇌처럼 생겼지요?
예.
보통 그래서 호두가 뇌에 좋다고 다들 알고 계시는데 과연 파킨슨병에도 호두가 효과가 있는 건지 궁금하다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버님께서. 네.
네, 호두는 도움이 됩니다. 예. 호두는 뇌의 노화 과정을 막고 기, 학습, 기억, 운동 능력의 증진에 도움이 되는 물질이고, 어, 견과류를 통해서 항산화 물질을 많이 복용을 하시면은 몸에서 뇌세포에 유발된 손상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되고, 호두뿐만 아니라 유사 피칸이나 다른 견과류 같은 걸 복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많이 드시옵소서, 아버님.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아버님 어떤 게 궁금하신지요, 아버님?
어, 요즘 저 살이 자꾸 찌는데 그 비만도 파킨슨병과 관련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어, 질문드립니다.
네. 네, 아버님 정말 이제 아버님께서는 살은 많이 쪄 계시지 같지는 않지만서도 아버님께서 걱정하시는 거는 살이 찌면 파킨슨병에 노출이 쉬운지 유발률이 높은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버님. 네.
예,
네. 살이 찌면은 파킨슨 병에 좀 더 걸리기 쉽습니다. 어, 비만인 경우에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덜 먹어도 파킨슨병과 같은 신경질환에 걸릴 확률이 낮아지는데, 칼로리 섭취를 줄이면은 그 칼로리 탄수화물 대사물이 그 뇌, 그, 그 신진대사가 그 부산물들이 뇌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줄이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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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머니 어떤 게 궁금하신지요, 어머니?
본서에는 아스피린을 먹으면 예방이 된다고, 파킨슨병에 예방이 된다고 돼 있어요.
네, 어머니.
맞습니까?
네, <laughs> 어머니께서 아주 까랑까랑한 목소리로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스피린을 복용을 하면 파킨슨병 예방이 된다는데 사실입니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네, 아스피린을 복용하면은 파킨슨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어, 주 이 회 정도 아스피린을 복용하시면은 그 발병률을 사십 퍼센트 낮춘다는 보고가 있는데, 하지만 이제 아스피린 자체가 아, 이제 장기 복용했을 때 우리가 이제 피를 잘 안 멈추게 하는 약이기 때문에 이제 멍이 잘 든다든지 다른 합병증이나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스피린을 복용하시기 전에는 전문의와 상의를 하셔가지고 어, 더 득이 될 수 있는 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머니. <laughs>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버님.
예, 예.
어떤 게 궁금하신지요, 아버님?
그 저 수전증이 나타나면 무조건 파킨슨 병입니까?
네, 보통 아까 강의 때도 들으셨지만은 이 떨림이 파킨슨병의 주요 증상이라고 했는데 아버님, 어머님께서 분명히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막 떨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다들 걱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버님께 질문을 주신 거는 수전증, 손이 이렇게 가만히 떨리면 무조건 파킨슨이냐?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자, 떨린다고 해서 다 파킨슨병은 아니고, 우리가 이제 떨리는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가만히 있을 때 이렇게 손을 떠는 분이 있고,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뭔가 행동을 하거나 잡으려고 하면 이렇게 떠는 분들이 계세요. 파킨슨병은 가만히 있을 때 떠는 게 제일 특징적인 증상이기 때문에 혹시 내가 가만히 있는데도 떨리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렇게 경직이 있다, 다리 쪽도 끈다, 그런 것들이 있으면 우리가 파킨슨병을 의심해 볼 수 있겠고, 어, 가만히 있을 때 괜찮은데 우리가 좀 뭔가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떨린다, 이런 것들은 다른 종류의 질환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떨림 증상이 있을 때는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버님 고생하셨습니다. 아버님. 자, 아버님 어머님도 어떻게 파킨슨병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 풀리셨습니까? 네, 파킨슨병 참 어려운 질병이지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파킨슨병을 예방을 하는 특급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급 비법!
파킨슨병을 앓게 되면은 관절이 굳고 뻣뻣해질 뿐만 아니라 근육통과 허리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파킨슨병은 환자분들은 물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두 가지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하늘을 보고 체조하는 꿈틀꿈틀 체조라고 알려드릴게요. 어머니 다리를 모으시고 그다음 손은 위로 머리 쪽으로 만세 한번 쭉 만세 해보세요. 예, 쭉 바닥에 내시면 돼요. 그리고 자, 어머니 발하고 팔을 같은 방향으로, 자, 이쪽으로 왼쪽으로 한번 쭉 접어보세요. 저쪽으로 다리도 같이, 예, 다리도 쭉, 그렇죠. 잘하셨어요. 또 바로 하시고 하늘 보시고 반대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뭐 바, 그렇죠. 다리를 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몸은 하늘 보고. 자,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팔딱팔딱 체조라고 이름 붙여봤는데, 자, 발 모으시고 손을 엉덩이 밑으로 이렇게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팔꿈치를 이용해서 배를 쭉 들어 올리면서 머리 정수리 쪽으로 받치면서 한번 쭉 들어 올려 보실게요. 이렇게. 그렇죠. 자, 오 초 동안 숨을 딱 참고 바로 하시고, 다시 한번 팔꿈치를 이용해서 배를 위로 들어 올리세요. 머리를 딱 받치시고, 자, 둘, 셋, 바로.
자, 제가 준비한 특급 비법은 아저씨도 아니고 아가씨도 아니고 아순씨입니다. 아순씨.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제가 첫 번째부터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준비한 특급 비법은 바로 이겁니다. 우와! <laughs> 아몬드입니다. 아몬드. 아몬드인데요.
자, 이 아몬드 자체는 뭐 비타민 E라든지 마그네슘이라든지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지만은 그 중에서도 가장 이 파킨슨병에 영향을 주는 건 바로 티로신이라는 성분입니다. 티로신. 이 티로신이라는 성분이 섭취를 하게 되면 몸속에 들어가서 도파민의 생성을 촉진을 시킵니다. 아까 파킨슨병이 도파민 결핍으로 인해서 생긴다 그랬죠? 그래서 이 아몬드가 이 티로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체내에 흡수가 되면 도파민의 생성을 촉진을 시킨다. 단 아몬드 같은 경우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드시고요. 하루에 많이 드셔도 스무 알 정도. 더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하신다거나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딱 스무 알 정도, 한 움큼 정도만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특급 비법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죽순. 음. 이 죽순에는 채소인데도 불구하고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연 자체가 어떤 거에도 많이 들어갔냐? 아버님도 좋아하시는 굴. 그래서 신진대사 능력을 상당히 빠르게 해줍니다. 근데 역시나 이 죽순에도 티로신이라는 성분이 충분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아몬드에도 제가 티로신이라는 성분이 되게 좋다 그랬죠? 역시 이 죽순에도 이 하얀색 부분에 티로신이라는 성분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단 이 죽순은 아버님 어머님들 아마 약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속 차갑고 변비 심한 사람은 먹지 말라라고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돼, 너무나 안 돼, 먹으면 바로 설사를 해, 고기도 잘 섭취를 못해 그러신 분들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은 이 죽순도 적정량 섭취를 해주시면 파킨슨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 특급 비법은 바로 죽순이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특급 비법 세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호박씨입니다. 이 호박씨인데 역시나 이 호박씨에도 씨앗이기 때문에 씨앗이 영양분이 골고루 풍부하게 들어가는 게 씨앗이죠. 그래서 동물성 중에서 가장 좋은 씨앗은 달걀, 그 다음에 식물성 씨앗은 해바라기 씨라든지 호박씨가 있는데, 단 역시나 이 호박씨 같은 경우도 견과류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땅콩이라든지 그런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역시나 이것도 역시나 아까 아몬드 몇 알 정도 드시라 그랬지요? 스무 알, 스무 알 정도. 얘도 한 움큼 정도 하면 얘는 한 사십 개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삼, 사십 개 이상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특급 비법 첫 번째 아몬드, 두 번째 죽순, 세 번째 호박씨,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아버님 어머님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 주에는 어떤 분들이 나오실까요? 웃음과 공감이 있는 시니어 공감 토크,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읽어주십시오, 아버님.
파킨슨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식품 세 가지는 무엇인가요?
아까 제가 아저씨, 아가씨, 뭐 무슨 씨라고 얘기한 게 있죠? 아버님 기억하십니까, 아버님?
글쎄 뭐 한 두 가지는 기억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아버님.
물고기.
물고기. <laughs> 뭐가 섞였는데요, 아버님?
아, 그래요?
<laughs> 예, 물고기. 네.
그 경, 견과류, 땅콩,
네. 네. 네.
아몬드,
네.
호박씨,
네. 또!
죽순.
국순, 죽순, 죽순.
국순이 아니라 죽순이.
<laughs>
<laughs> 아버님 삼십 점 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아순씨라 그랬지? 아몬드, 죽순, 호박씨가 티록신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도파민 생성에 도움이 된다라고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아버님.
어. 예, 예, 맞습니다.
네, 아저씨, 아가씨 아닙니다.
예, 예, 예.
아순씨입니다, 아버님.
파킨슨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은 이렇게.
아까 원장님께서 열강을 하셨습니다.
예.
이거를 해야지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기억하십니까, 아버님?
예, 뭐, 어, 많은 도움이 됐는데, 어, 나이가, 아, 더 들어 보-, 어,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말씀해 주신 거, 어, 그때 들을 때는 다 알았는데 지금은, 어, 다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버님. 네, 그렇습니다. 아버님 만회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아버님?
아, 운동을 많이 하라고 그랬습니다. 누워서 하는 운동.
어, 점점점. 자, 원장님 몇 점 드리겠습니까, 아버님?
아, 오십 점. <laughs>
<laughs> 자, 원장님께서 한번 한 번 더 말씀해 주십시오, 원장님. 네.
운동하고 아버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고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 같이 복용하셔가지고 같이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식품. 예, 예.
예.
오십 점이 맞긴 맞네요.
네, 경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버님.
<laughs>
그래요?
네, 자전거나 네, 롤러스케이트.
어, 경품. 아이고 그런 거 타기는 잘 타요.
<laughs>
둘이 함께 물고기 체조를 해보세요 했어요.
네.
손.
손 올리고.
어, 예. 아우, 잘하셔.
아, 저는 잘해요.
잘하셔요, 어머니.
네. 아, 우리 어머니 두 분 다 잘하신다.
예. 예.
예, 잘해요.
예.
고덕동 물개이십니까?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머니.
물개입니다. 예, 예.
어떤 거를 뽑아야지 좋은 걸 뽑나 보자.
자전거는 탈 줄 알아요.
자동차는 있어서 안 해요. 파킨슨병의 증상을 세 가지 이상 말해보세요. 네.
파킨슨병의 증상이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어머니 기억난 거 딱 세 가지만.
표정이 굳고요.
네, 어머니.
또 <laughs> 떨림이 있고, 손쪽에 떨림이 있고,
오우.
네, 어머니.
또 한 가지는 뭐더라.
다리가
<laughs> 다리가
힘이 없고.
다리가 잘 말을 안 듣는다고 그래, 굳었다고 그럴까, 뭐 말을 안 듣는다고 그럴까.
어.
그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이야. 원장님, 어머니 몇 점 드리겠습니까?
어머니 백 점. 아.
이야. 거기에 또 원장님 더 추가적으로 더 해주실 말씀 있으면 해주십시오.
어. 네, 어, 어머니 너무 잘 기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런 이제 어머니 말씀하신 대표 증상 외에도 변비라든지 피부 발진이라든지 또 잘 때 수면 장애 또 그런 것들이 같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네.
뭐를 뽑을까? 밑에서 뽑자. 나의 내게 한마디 한다면.
생각을 하고 하고 말을 하게 하고 행동을 하게 해준 네 개 어떤 말을 해주고 싶습니까, 어머니?
네, 저는 비교적 연령으로 봐서 조금 노후인데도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를 견뎌줘서 대단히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요.
네, 어머니.
앞으로도 이대로 정말로 걸리고 싶지 않는 이 파킨슨병을 안 걸리게 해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 네.
예, 가족과 회원들 사랑합니다.
네.
<laughs>
우리 마마 회원들 사랑합니다.
자, 오늘 하루 아버님, 어머님들과 함께 파킨슨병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희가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예. 진짜로요? <laughs> 아버님, 어머님께서 파킨슨병이 솔직히 잘 모르셨잖아요. 치매는 무조건 아셨는데 잘 모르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알았다는, 아셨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희가 온 의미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원장님, 오늘 하루 여기 나오셔서 이렇게 강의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원장님?
네, 오늘 좋은 날씨에 여기 다 오셔서 제 말씀 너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여기 계신 어머니, 아버님들 다 건강해 보이셔서 제가 걱정 안 하는데 혹시라도 그런 아까 말씀드린 불편하신 거 있으면은 얼른 오셔서 진찰 받으시고 만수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왕진의 힘으로 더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시니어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시니어 건강 지킴이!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